안녕하세요, 볼리즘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학현프로입니다.
네, 야외 방송을 나왔습니다.
야, 야외로 진출했습니다, 저희가.
네. 자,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눈 위에 레인 세팅을 했어요. 이쪽에 보시면 어프로치도 있고 <laughs> 뭐 스팟도 있고 최첨단 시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여기가 어디죠, 사장님?
지금 여기는 홍천에 있는 강이고요. 저희가 거의 한 달 가까이 계속 장소를 서치를 하면서 이제 얼음이 얼 때까지 기다렸다가 딱 촬영을 할 날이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긴급하게 모여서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는데, 야외에서 쳐보신 적은 없잖아요, 그죠?
이야,
<laughs> 네.
그쵸. 아마 있으면 이상할 겁니다. <laughs>
저희가 이제 실내에서 못하다 보니까 좀 야외에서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, 재밌게 보시고 뭐 대리만족을 느끼실 수 있으면 뭐 그걸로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이 정도 크기면은 진짜 한 서른 레인 이상도 깔리겠네요.
요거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<laughs> 저희가 올해는 힘들고 내년에 <laughs> 내년에 레인 세팅 해가지고 한번 초대하는 걸로.
네? 예, 예.
네. 어, 오늘은 저희가 야외에서 하는 만큼 좀 특별한 그 미션을 준비를 했어요.
어떤 게 있죠?
어, 오늘 또 지금이 영하 십 도잖아요. 특별히 물싸대기 <laughs> 네, 물싸대기를 맞는 걸로.
물싸대기요?
지금 보시면 여기 눈썹이 조금 촉촉하게 얼어 있는데 이게 좀 전체적으로 얼어야지 좀 모양이 나올 것 같거든요.
네. 이야, 이거 괜찮을까요?
<laughs> 그래서 오늘 일단은 세 게임을 할 건데, 어, 한 판은 눈 위에서 할 거고, 한 판은 얼음 위에서 할 거예요.
네네. 음,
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벤트 게임을 한번 해가지고 어, 이 승을 먼저 달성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
음,
그리고 저희가 풀 게임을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 세 프레임 정도 이렇게 압축해 가지고 하는 걸로.
네네. 알겠습니다.
괜찮으십니까?
아, 네, 뭐 한번 해보시죠.
네. <laughs> 바로 가시죠.
어우, 야, 볼이 인서트가 망했는데요, 이거? <laughs> 눈으로 차버렸습니다, 이거. 아유.
김프로님이 먼저 성공을 하시고 대신에 제가 요 최상급 눈으로 한번 정비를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예. 아, 예. 좋습니다.
이렇게 빠져있는 부분을 꼼꼼하게.
와우.
최첨단 정비 시스템.
이 정도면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거든요.
야, 예. 아, 지금 볼이 아예 얼었어요. 볼이 아예 얼었는데, 아우, 이거 완전 정말 처음 시도해보는 야외볼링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렇다고 자세를 또 완벽히 잡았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가볍게.
<laughs> 지금 네 개, 네 개가 날라갔거든요. 어, 준비해온 바리게이트를 부셨어요. 이게 핀을 맞추셨으면 안 깨졌을 텐데
네.
너무 정확도가 떨어져가지고.
<laughs> 아, 참 이게 쉽지가 않네요. 확실히 마찰이 하나도 없으니까 자, 단 일 센티미터도 지금 안 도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아예 그냥 일 번 핀을 겨냥한다는 생각으로. 예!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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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자, 스페어는 <laughs> 실패하셨습니다.
그래도 아홉 개 사장님 준비하세요.
예.
이게 저희가 다음 투구 순서를 위해 셀프로 또 그래도 이색적이네요 진짜.
아니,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저는 조금 아이템을 하나 챙겨왔는데 <laughs> 일단 이겨야 되니까. 아, 좋네요. 저는 프루프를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정말 아끼는 볼인데 너무 많이 쳐가지고 수명이 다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프루프를 가지고 쳐볼 거고요. 좀 어프로치가 오른손잡이용으로 틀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? 이거 꼼수 아닌가요?
<laughs> 아이, 사장님이 맞춰주신 겁니다.
꼼수? 아이고, 안 넘어가네. 뭐 이 정도는 핸디로 안고 치겠습니다.
아이, 아니, 아니, 셀프로 맞추시면 돼요.
<coughs> 저는 그냥 one step으로. 아니, 공이 저기까지 안 굴러가는데요?
와우,
<laughs>
아주 준수한 일곱 핀.
근데 저희가 게임 수가 짧다 보니까 제가 이거 스페어를 잡으면 상당히 유리해지는 것 같거든요.
네네, 그렇죠.
자, 스페어를 최우선으로. 이야! 아니, 처음에 잘 갔는데 이게 길이 만들어졌네.
야,
어, 칠, 팔, 구십이 조금 먼 것 같은데.
너무 먼데요, 십 번 핀?
<laughs> 걸렸어요. 아, 티나, 티나나요?
일부러 어렵게 세우시는 것 같습니다, 사장님이 지금. 티 납니다, 지금.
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아까 일 번 핀 또 겨냥했을 때 좀 좋았으니까 몸 방향을 아예 일 번 핀 쪽 맞추고. 짜스! 아우! 자, 또 어려운 스플릿이.
다섯 핀.
아유, 눈으로 가득 차가지고 들어가질 않아요. 와, 손에 감각이 없습니다, 이제.
아, 하나 치면서 이제 여섯 개로 십삼 점입니다. 아, 십오 점이군요.
와, 손. 손이 잘릴 것 같습니다, 지금. 자, 됐습니다. 어?
어, 뒤에 막 십 번이랑 엄청 먼 것 같긴 한데 <laughs> 그냥 쳐보겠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. 정확합니다, 정확히.
짜라, 짜짜짜짜짜!
와!
아! <laughs> 어, 스트라이크!
스트라이크라니.
아, 세 프레임인 게 너무 아쉽네요. <laughs>
이게 무슨, 무슨 일이죠? 지금 손에 감각이 없어요. 일단 스트라이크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야, 씨!
아,
길이 나버렸어요, 지금 저도.
지금 일 프레임에 아홉 개, 이 프레임에 여섯 개.
아,
이거 못 치시면 오버예요, 오버.
네. 일단 스페어를 해야 돼요.
네, 어리, <laughs> 아니, 판, 판 부시러 오셨네.
지금 눈에, 눈에 길이 나가지고
네, 어,
어떻게 놓든 그 길로만 가요, 지금.
자, 십칠 대 지금 십칠이잖아요.
손이 지금. 야, 이게 지금 핀덱이 부서졌어.
지금 저는 어떻게든 이제 하나만 넘어뜨려도 제가 지금 일곱 개 넘어뜨리고 스트라이크를 쳤거든요.
사장님 몇 점이죠? 됐습니다.
자, 깔끔하게 위닝샷 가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
어, 아니, 길 보고 지금 핀 위치를 바꾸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저는 정확하게.
네.
아우, 지금 손이 너무 시려.
지금 저만 손이 안 시려워가지고 조금 <laughs> 유리한 위치에서 치는 것 같아요. 다들 힘들어 하시니까 스페어는 일부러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!
와우!
아이고, 이걸 잡아버렸네. <laughs> 자, 첫 번째는 제가 이겼으니까 눈에서는 제가 일 승을 했습니다.
그냥 여기서, 예.
이공일 아이스 패턴 정비 중이고요. 이게 효과가 있으면